Yes. Yes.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무서워.
말씀 잘 못 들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하, 시작이군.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뭘 듣고 있... 말씀해 보십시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밟아주마. 문제 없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출발! 잘 못 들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하, 시작이군. 발사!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잘 못 들었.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오, 금방 도착합니다.
아,
여기는 잘 들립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출동입니까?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태풍 미사일 발사. 좌표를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사이클 괜찮은데?
조준경 가동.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사냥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개터졌네.
여기는 사이클론. 출동입니까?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알겠습니다. 출동입니까? 위치로 이동합니다. 전속력으로. 잘 들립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오, 금방 도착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진입 중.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조금만 기다리세요. 도착했어요. 도착 1분 전. 뭐라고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출발합니다. 알겠습니다. 진입 중. 어디로 출동할까요? 탑승 준비 됐나요? 도착했어요. 말씀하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경로 확인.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뭐라고요? 탑승 준비 됐나요? 구조선 대기 중. 명령 내리시죠. 잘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알았다, 본부. 확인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경로 확인. 잘 알겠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경로 확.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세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착했어요. 아, 갑니다. 알겠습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진입 중. 출발합니다. 도착 1분 전. 확인했습니다. 자, 내리세요. 잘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알았다, 본부. 통신 상태 양호. 경로 확인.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전속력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적지 설정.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오, 금방 도착합니다. 전속력으로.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새 좌표 설정 중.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어.
구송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됐군. 갑니다. 간다. 자, 다음은 누구니? 절 못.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기다리고 있.
태울까요? 내릴까요? 구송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재미 좀 보겠군. 좋습.
태울까요? 내릴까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출발합니다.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출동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말씀하. 구송 준비 완료.
이번 자, 다들
아, 이거 왜 이렇게 심해?
태울까요? 내릴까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탑. 구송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구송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 명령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알겠지. 자,
어?
기다리고 이번에 절 뭘로 보십니까? 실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 다들 들었지?
어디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구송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다들 들었지?
명령 내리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구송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말씀하세요. 확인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자유를 원하십니까? 주먹!
이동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완벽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물론이죠. 명령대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전속력으로 비행 경로 설정. 완벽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비행 경로 이동합니다.
이거 좀 어렵네.
어렵지 않죠. 위치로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중. 해방 잘 들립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대로. 말씀하십시오. 주먹! 아, 사령관님. 대기 중. 전원 전투 위치로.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목적지 설정. 이동합니다. 정. 위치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전속력으로. 대기 중. 잘 들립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대기 중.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잘 들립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이동합니다. 부르셨나요? 전원 전투 위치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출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유를 원하. 주목! 이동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부르셨나요? 자유를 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맞네.
뭘 도와 부르셨나요? 대기 중. 자유를 원하십니까?
방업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아, 사령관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없는 줄 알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이동합니다. 잘 들립니다.
방업이랑 그거랑 통합이구나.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큰일 났어. 누가 공유 아니랄 뻔했.
목적지 설정. 어렵지 않... 뭘 도와드릴까요? 이동합니다. 자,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비행 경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필요하신 뭘 도... 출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동합니다. 물론이죠. 말씀하십시오. 자유를 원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잘 들립니다. 완벽합니다. 비행 경로 설정. 부르셨나요? 위치로 이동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아, 뭘 도와드릴까요? 어렵지 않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물론이죠. 목적지 설정. 이동합니다. 완벽합니다. 아, 자유를 원하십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주목! 자유를 원하십니까? 물론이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위치로 이동합니다. 대기 중. 명령대로. 사격 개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사령, 뭘 도와 부르셨나요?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정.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부르셨나요? 아, 사령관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맞네. 물량업을 안 하고 있었네, 이때까지.
해방의 시간이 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물론이죠. 이동. 아, 사령관님, 주목! 전속력으로. 명령을 내리. 해방이 부르셨. 대기 중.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잘 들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아, 사령관님, 주목! 부르셨나요? 전속력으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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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목적지 설정. 완벽합니다. 부르셨나요? 자유를 원하십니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주목! 자유를 대기 중. 위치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목적. 부르셨.
해방선은 그거
해방의 시간이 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안 박아놔도 될 것 같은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물론이죠. 뭘 도와드릴까요?
잠깐만, 아.
잘 들립니다. 주목! 잘. 아, 사령관님, 대기 중. 부르셨. 명령을 내리십시오. 해방이 필요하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다.
어렵지 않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이동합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대기 중. 명령을 내리. 말씀하십시오. 전속력으로. 지역을 보여주마. 전원부터. 완벽합니다. 잘 들립니다.
꼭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내가 쓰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가?
잘 들립니다. 어렵지 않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유를 대기 중.
꼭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은데.
주목!
아, 물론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완벽합니다. 부르셨나요? 뭘 도와드릴까요? 주목!
다음은
해방이 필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목적지 설정. 이동합니다. 전송 설정. 물론이죠. 위치로 이동합니다.
근데 저기
대기 중.
광고는 뭐, 안 하나?
목적지 설정. 완벽합니다. 명령을 내리... 아, 사령관님.
저거 신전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이죠. 명령 부르셨나요? 해방이 필요하신... 잘... 주먹! 뭘 도와드릴... 부르셨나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사령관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로. 명령을 내리십시오. 어렵지 않죠. 목적지 설정. 완벽합니다. 이동합니다. 말씀하십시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뭘 도와드릴까요?
그 벙커 역장 좀 써요, 벙커 역장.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뭐, 연사나 그런 거 다가오면
부르셨나요? 명령, 자유를 원...
공격 끼면서 그거 블로킹 좀 시켜줘.
말씀하십시오. 뭘 도와드릴까요?
그렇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비행, 부르셨나요? 완벽합니다. 대기 중.
나오고, 마린은.
주먹! 명령대로. 말씀하십시오. 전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 손목 아파.
업그레이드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동맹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근데 진짜 사기는 사이클론 같은데.
주먹!
아, 이거
잘 들립니다. 뭘 부르셨나요?
해방선의 굴레에서 못 벗어나겠네.
주먹! 아, 사령관. 자유를 원하십니까? 뭘 도와드릴까요? 주먹! 위치로 이동합니다. 비행 경로 잘 들리... 뭘 도와드릴... 잘 들립니다. 자유를 원하시...
해방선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겠네.
아, 사령관님. 주먹!
업그레이드 완료.
뭘 도와드릴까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않죠.
유닛 한번 갈아야겠는데?
자유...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동합니다. 아, 사령관님. 위치로 이동합니다. 부르셨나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지금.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문성원 어딨어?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아, 사령관님. 말씀하십시오. 완벽합니다. 대기 중. 뭘 도와드릴까? 아, 위치로 주먹! 뭘 도... 아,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사령관 대기 중. 뭘 도와드릴까요? 목적지 설정.
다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말씀하십시오. 부르셨나요? 대기. 자유를 원하십니까? 해방이 필요한. 아, 사령관님. 뭘? 말씀하십시오. 해방이 필요한. 자유를 원하십니까? 대기. 말씀. 잘 들립니다. 주목! 비행 경로 설정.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잘 들립니다. 아, 부르셨나요? 대기 중. 자유를 원하십니까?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전속력으로. 부르셨나요? 주목! 잘 들립니다. 이동합니다. 대기 중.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어렵지 않... 명령. 말씀하십시오. 목적지 설정. 명령대로. 이동합니다. 완벽합니다. 아, 사령관, 뭘 도와드릴까요? 자유를 원하... 대기 중. 물론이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속력으로. 뭘 도와드릴까요? 대기 중.
저 모르겠네.
명령, 명령. 아, 사령관님. 자유를 원하십니까? 대기 중. 잘 들립니다. 주목! 위치로 이동. 부르셨나요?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이기겠나, 이거.
어렵지 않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내가 테러 한번 가보고 싶은데.
뭘? 아, 사령관님.
안 되나?
주목! 명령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십시오.
콜.
아, 스캔 좀 꺼졌으면 좋겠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스템 가동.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완료. 전속력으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오, 잘 들. 여기는 통신 채널 이상
이게 더 사기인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없습니다, 대장.
아닌가?
목표 좌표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새 좌표 설정 중. 알겠습니다. 전속력으로. 사이클론 이동 중. 오, 잘 들리. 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잘해.
여기는 사이클론. 사이클론 이동 중. 목표물 정하셨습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전속력으로. 알겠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잘 들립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출동입니까?
아군 전.
에이.